자, 이렇게 일본은 비교적 재난 경보 체계가 잘 정비돼 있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았습니다. 지금부터 이 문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북한의 발사 직후 정부는 백령도 일대에 경계경보를 발령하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그런데 서울에서도 갑자기 대피 준비 문자와 함께 경보 사이렌까지 울리면서 하루를 시작하던 시민들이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. 어찌할 바를 몰랐던 오월의 마지막 날 아침 모습, 먼저 김지욱 기자입니다.
이른 아침 서울 은평구의 한 아파트 단지에 난데없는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길을 걷던 한 남성이 무언가에 놀란 듯이 고개를 들어 주위를 살피고 남녀 일행은 서로의 휴대전화에 온 메시지를 비교하기도 합니다. 서울시가 발송한 위급 재난 문자로 경계경보가 발령됐으니 대피할 준비를 하라는 내용입니다.
진짠가 보다 해서 그냥 진짜 집에 있는 물이라든지 짐 바리바리 싸고 막 어머니 모시고 내려가려고 내려가는데 가다 보니까 확실히 대피하시는 차, 그 차량은 좀 있더라고요.
무슨 일인지 확인하려는 사람들의 접속이 폭주하면서 모바일 포털 사이트가 오 분가량 마비되기도 했습니다.
밥이랑 물이랑 이제 싸서 나가려고 하는데 인터넷이 안 되고 그 전에 알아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. 허둥지둥 됐던 것 같아요.
정보에 취약한 노인은 물론
저희 아들이 전화가 온 거야. 엄마, 뉴스 빨리 틀어. 어디 대피할 준비를 해야 되나? 좀 있어 봐야 되나?
아이 등교를 준비시키던 학부모도 삼십여 분간 두려움에 떨어야 했습니다.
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그런 변화들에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부모로서 좀 당황했었던 것 같아요.
행정안전부가 경계경보를 발령한 서해 최북단 옹진군 주민들 역시 당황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
아침 이렇게 일찍 저 공습경보가 울리는 건 처음이거든. 저 배를 어떻게 다시 철수를 시킬까?
이십여 분 뒤 행정안전부가 오발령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고 서울시도 일곱 시 이십오 분에 일상 복귀 메시지를 알리면서 대국민 모닝콜로 불린 소동은 끝이 났습니다. SBS 김지욱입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김현우입니다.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항상 저희 에스비에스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